스쿼드는 4-4, 4-2, 4-2-4 형태로 보이고요.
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모에모모야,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로즈메리 앤입니다. 로즈메. 자, 모에모가 올려주고 있는데, 어우, 지금 다시 한번 더 호날두의 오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모든 선수들이 호날두를 다 기용을 하고 있거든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만큼 좋은 선수라는 걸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엄청 비싸죠?
엄청 비싸죠. 아유.
<laughs> 살수 정말 그 비싼 호날두가 다시 한번 더 볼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세컨 볼 마무리! 모에모의 선제골. 야, 이번에도 호날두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또 행운의 골이네요.
우닥. 야, heel to heel 이후의 슈팅이 아주 매력적인 득점 루트로 이어지고 있고요. 측면 열어줍니다. 올렸습니다만 로즈메 좋은 수비, 하지만 세컨 볼 다시 한번.
아, 이것도 행운의! 아,
오, 로즈메의 혼이 담겨있는 수비가 있었고요.
만약에 저것도 골로 연결됐다면 모에모 선수는 오늘 로또를 샀어야 돼요. 그만큼 행운이 넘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행운 말고 실력으로 이렇게 실력으로 보여줘야 저기 보는 맛이 있거든요.
으야! 또 한 번 모에모의 heel to heel 이후에 far post 마무리. 자, 갑니다. 다시 한 번 더. 오, 그런데 지금 뭐 기세 자체가 또 들어왔어요.
자, 가운데 비었고, 자, 소크라테스!
마무리.
야,
이번에도 감아차기. 모에모 슈팅 기록하면서 분위기 가져오러 갔지만, 야, 이거 현재까지는 쉽지 않아 보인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앙리랑 굴리트를 넣으면서 공격을 좀 더 강화시킨 로즈메리!
세컨 볼 왔어요. 로즈메리의 호나우지뉴.
정말 다행입니다. 2대1로 3.
3대1로 이제 추격의 불씨를 살린 상태로 마무리했던 전반전. 그 초반의 흐름들은 상당히 어려웠지만 로즈메리 선수가 따라갈 수 있는 방법들, 따라갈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전 메타였으면 논스톱 슛이면 무조건 들어가는데, 아, 요즘은 논스톱 슛이 잘,
아, 이후에 모에모의 역습골, 호나우지뉴의 헤더가 이어집니다.
마무리를 짓지 못한 로즈메리 선수가 모에모모야 선수한테 마무리를 당해버렸어요. 지금 애매하게 뺏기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마무리를 짓고 끝내는 게 좋습니다.
아, 아까 말씀하셨던, 자, 다시 한 번 더. 오, 로즈메리가 뺏어내고 마지막 기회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거 한 골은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두 번째 판이, 아이고,
아, 하지만 이렇게 또 전후반 모든 시간이 끝나면서 모에모모야 선수의, 자, 2라운드 2세트 준비 끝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아래쪽 피레스 쪽으로 천천히 드리블 치고 앞쪽으로 나아갑니다.
전혀 급하지가 않아요. 모에모모야 선수는. 왜냐면 첫 번째 판을 따냈기 때문에 두 번째 판 급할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야, 네. 자, 앞서고 있는 그 흐름들을 잘 이어주고 있고 마무리!
자, 위에 호나우지뉴 있습니다.
와, 논스톱 슈팅! 원더골입니다.
이거 자칫 잘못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악플 있죠?
네.
그게 저한테 달릴 것 같아요.
로즈메리는 반대로 더욱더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아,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되는데 또 사람이 그게 안 되는데 이게 또 될까요?
자, 측면 열어주고 비니시우스! 하지만 second ball!
야, 잠깐만, 아바타!
Second ball! 와! 또 한 번 원더골입니다.
원더골이 터집니다.
야!
아니, 저는 솔직히 이 슈팅 타이밍이 너무 늦었다 생각을 했거든요.
세리머니까지.
세컨 볼 찬스에서.
네, 타이밍 놓쳤지만 오히려 더 좋은 기회를 위해서였다.
야,
이제 흐름 이어갑니다.
이게 골을, 야, 이게 여기서 나오나요?
와!
1대1의 상황에서.
자, 엄청난 경기 이어지고 있고요. 측면 벌려주고 소크라테스. 야, 하지만
하지만 상대는 모해모모야 선수입니다. 첫 번째 경기 4대1로 이긴 선수거든요.
자, 호나우지뉴와 호날두가
자, 밑에 호나울도 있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자, 다시 한번. 야, 이거!
라이사 마무리. 야, one shot one kill. 실수가 없는 모에모의 슈팅입니다.
그러니까 너 골 넣었어? 나도 넣을게. 이렇게 이런 식의 플레이 같아요.
야, 그러니까 득점 실점을 하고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여줄 게 되고 있습니다.
네. 흔들림이 없습니다. 편안해요.
그렇습니다. 편안하게 그 경기 운영을 이어가고 있고 반대로 이제 로즈메에게는 상대를 흔들 수 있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네.
전반전 2대1로 모에모모야 선수가 앞서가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굴리트와 앙리가 들어간 로즈메리 선수입니다. 굴리트 헤딩 가나요?
잡아주고 다시 한 번 더 앙리입니다.
계속해서 앙리 올려주고요. 소크라테스.
와, 이게 들어가요.
저는 솔직히 이 헤딩이 좀 약했다 생각했거든요.
네.
힘없이 아, 이건 막혔겠다 했는데 이게 들어갑니다.
와. 지금 올려주는 그 헤더가 크로스와 헤더가 정말 멀었단 말이죠.
네.
그런데도 득점을 했고. 모에모?
자, 뭐해, 뭐 진짜 뭐해, 뭐?
모에모! 오, 세컨 볼! 오, 이거 지금 로즈메리의 수비가 너무 좋았고 역습 한번 갈 수 있나요? 마지막 공격!
자, 마지막 공격 주나요?
라스트 미닛 마지막 왔어요!
아, 이거 이게 들어가면 들어갑니다.
티에리 앙리! 로즈메리! 버저비터 골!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듣기만 해도 웃기는 펠레 스코어로 끝낼 것 같습니다. 지금
야, 이걸 지금 90분에 이걸 역전을 만드네요.
정말 로즈메리 선수가 교체를 굉장히 잘했어요.
야.
앙리를 믿고 앙리를 투입시켰는데 그 앙리가 쐐기골을 넣어버렸습니다.
자, 교체 투입한 앙리가 쐐기골을 넣으면서 2세트는 로즈메리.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골이 많이 나왔잖아요. 세 번째 경기 골 많이 안 나옵니다.
오.
보시죠.
자, 근데 바로 들어가는데요. 자, 공격 들어갑니다. 자, 모에모의 측면 드리블.
자, 선수분들 제 중계 듣고 있죠?
네.
제 얼굴에 먹칠하지 말아주세요.
자, 일단 왔습니다. 바로 소크라테스 마무리!
첫 번째 공격, 첫 번째 득점.
야, 심지어 최단 시간 골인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득점 만들어주고 있고요.
<laughs> 네.
모에모 선수의 이번에는 팬텀 드리블이 상당히 멋있게 들어왔습니다. 따당 마무리.
이미 모에모모야 선수에 대한 어느 정도 공격에 대한 파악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본인의 공격이 좀 더 힘을 얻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heel to heel과 라크로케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한 번 heel to heel 이번에도 마무리! 니어 포스트 호날두입니다.
야, 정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단순한 플레이, 단순한 루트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먹힌다는 거는 단순한 플레이가 아닌 그냥 최고의 그냥 만점짜리 플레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야, 그렇죠. 벨링엄.
자, 아까처럼 크로스를 이용한 플레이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로즈메리 선수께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크로스 플레이는 이어지지 못했고 이렇게 전반전은 모에모 선수의 2대0 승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자, 반대로 로즈메리 선수는 인간미보다는 승부미를 보여줘야 돼요.
아, 그렇죠. 승부사적 기질이 필요한 로즈메리인데 패스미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아, 이렇게 실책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자, 모에모가 앞쪽 찔러줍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 하지만 로즈메리의 선방, 공격 이어질 수 있나요? 또 끊겼습니다.
볼 소유나 이런 거에 대해서 모에모야 선수가 너무나 많은 시간을 지금 갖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더.
자, 풀게 감차 가나요?
하지만 끌어냈고 로즈메리가 또 한번 이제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패스가 좀 더 빨랐어요. 좀만 늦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래도 살려냈습니다. heel to heel 이후에 디에리 앙리 세컨 볼 호나우지뉴!
세컨 볼!
87분 추격골. 로즈메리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은 이제 1분입니다. 뺏을 수 있나요? 로즈메리.
자, 심지어 추가 시간도 1분이에요. 시간이 너무 없어요.
아, 갈 수 있나요? 그러나 공격은 모에모.
설마 쐐기골 들어가나요?
호나우지뉴!
나왔어요! 한 번 더!
아, 다시 마무리!
들어갑니다.
아, 이 어려웠던 승부 모에모의 추가골로 쐐기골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야, 3대1. 일단 저의 예측은 굉장히 틀렸고요.
<laughs> 그래도 이 호나우지뉴의 세컨 볼에 대한 말씀은 옳았습니다.
네. 아, 그건 맞아요.
이번에도 세컨 볼이었어요. 자, 이렇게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네.
모에 모모야는 무슨 뜻일까요?
아, 모모가 저희 반려견 이름입니다.
아, 정말 잘 지었네요.
아, <laughs> 그래서 이제 평소에 이제 모모야 뭐해 할 때 그런 닉네임으로 또 갔다고 제가 보면 될까요?
최고의 닉네임이네요.
네네. 그렇게 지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좀 중계하다 보니까 닉네임이 조금 긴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이걸 좀 어떻게 좀 줄여서 부르면 될까요?
네.
모에모 괜찮으세요?
아, 그냥 예, 모해나 뭐 모모로 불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모모.
아니면 그냥 독특하게 뒤에 것만 따서 야는 어떠세요? 모해 모모 야의 야만 따서.
아, 그것도 좋습니다.
승리 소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예. 뭐 이번에는 2주 동안 훈련할 기회가 있었는데 예, 훈련 성과대로 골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에서 이제 역전패가 있었는데 그땐 좀 어떤 기분이셨을까요?
아, 근데 상대분도 뭐 제가 예측하지 못하게 공격을 해서 역전골을 먹었는데 그래도 뭐 이것도 축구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다음 경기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했습니다.
오늘 경기를 보니까 heel to heel 이후에 슈팅들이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혹시 그 득점에 대한 또 어떤 팁들이 있을까요?
Heel to heel은 일단 상대 수비수 발 위치를 보고 역동작을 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걸리면 무조건 골키퍼랑 1대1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예, 요즘 메타에 최적화된 개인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까 다른 얘기였지만 이제 지원 해설님께서 논스톱 슈팅은 안 들어간다라고 <laughs> 했는데 논스톱 슈팅을 또 바로 멋있게 넣으셨어요.
네.
그 부분은 좀 이제 메타와는 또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이게 논스톱 슛을 하더라도 주위에 수비가 마크를 하고 있으면 골대를 맞거나 아니면 뭐 바깥으로 나가는 상황이 많고요. 이제 슛하는 입장에서 편한 위치에 있으면 드래그를 껐든 슛 버튼을 누르든 성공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인터뷰를 좀 기다리면서 나 이 사람에게 이 한마디 하고 싶었어 이런 분 계실까요?
그 집에 와이프가 있는데
아.
예, 주말마다 이렇게 데이트를 못 나가니까 그래도 이해해 주는 마음을 예, 고맙다는 말을 여기서 전하고 싶습니다.
아.
좀 더 멋있게 해주세요. 그래도 이제 사실 주말 다 양보해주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네네. 자기야 사랑해.
야! <laughs>
아, 예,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주도 좋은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고요. 저희 인터뷰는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